안녕하세요. 준오헤어 아카데미 태양근입니다. 어, 경복대학교에 입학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어, 준오헤어 디자인과에 오셔서 정말로 크게 격렬하게 환영합니다. 어, 준오헤어 디자인과에 와서 현장 중심의 교육을 잘 받으시고 나중 가서 준오헤어에서 함께 어, 멋있는 미용인으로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학교에서 만나요.
이공이공 신입생 환영합니다.
십이 학번 이용목입니다.
일 호 학번 이도희입니다.
일 호 학번 임정민입니다.
와.
이 년은 스키장에서 봐요.
안녕하세요. 명지성입니다. 어, 우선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어, 최고의 학교와 최고의 교육을 통해 여러분들을 최고의 학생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 얘들아. 경복대학교 온 걸 환영해. 앞으로 잘 부탁할게. 열심히 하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칠 기 졸업생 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 기 졸업생 지은이라고 합니다.
네, 경북대학교 교육교수 피영길이라고 합니다.
입학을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입학 정말 축하드리고 그곳에서 멋진 미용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경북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멋진 미용인 될 수 있도록 잘 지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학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이십 학번 친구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공기 좋고 물 좋고 시설 좋고 사람 좋은 경복대학교 준오헤어 디자인과에 입학하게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 과연 어떤 분들을 만나서 어떤 가르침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 여러분 굉장히 기대가 되시고 걱정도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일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기대도 되고 설렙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선배로서 여러분들의 성공을 위해 열심히 노력할 거예요. 그러니 어, 믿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열정을 기대할 거예요. 앞으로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공학번 친구들. 여기는 저희 경북대 졸업생 헤라님이고요. 졸업생이에요. 실습까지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인턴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남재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입학 진심으로 축하해요. 축하해요.
네, 할게요. 안녕하세요. 경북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저는 박윤호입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진심으로 경북대학교 입학한 걸 정말 너무나 축하드리고, 앞으로 저랑 함께하는 시간 되게 많을 텐데 함께하는 시간만큼 여러분들의 정말 좋은 추억 만들고 싶고, 그리고 저 또한 여러분들 열정적으로 많이 알려드리고 지도해드릴 테니까 꼭 저 잘 따라와 주시고 끝까지 졸업하는 그날까지 웃는 모습으로 끝없이 인내하고 끝없이 겸손하고 <laughs> 끝없이 열정적으로 배워서 더 멋있는 사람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감사드려요.